박사님, 저 이순이에요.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전 남편이 5년 전에 젊은 여자 때문에 바람나서 이혼하고 절 떠났거든요. 그때 정말 상처받았어요. 남편이 밉고 화가 날 때마다 그 젊은 여자 얼굴이 떠오르면서 제 얼굴을 보게 되더군요. 자책하고 싶지 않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한숨만 쉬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때 박사님을 만나게 되었죠. 박사님을 만났고 알려주신 대로 꿀팩을 사용했지요. 한 달 정도 꾸준히 했더니 얼굴이 환해지더라고요. 잡티도 옅어지고 피부톤이 밝아졌어요. 얼마 전에 마트에서 우연히 전 남편을 만났는데 절 알아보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인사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못 알아봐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정말 좋아 보인다며 연신 칭찬하는데 그 순간 너무 뿌듯했어요. 후회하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시나요? 깊어가는 주름과 처지는 피부를 보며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지라고 체념하셨나요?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자란 우리 세대, 하루하루 살아가기 바빠서 피부 관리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생계를 위해, 중년에는 자녀를 위해 희생하느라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했어 아름다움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더구나 비싼 화장품이나 병원 시술 없이도 가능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단돈 10,000원으로 30만 원짜리 고급 화장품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비법입니다. 제가 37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연구하고 개발한, 그리고 제 개인 일기장에만 적어두었던 비법을 오늘 공개합니다. 이 방법을 따라하시면 빠르면 3주, 늦어도 3개월 안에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보다 효과적인 피부 관리법, 그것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주름 개선은 물론 피부 탄력 회복, 피부톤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비법을 몰랐다면 1년 후에는 더 깊어진 주름을 한탄하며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우측 하단의 무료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구독자분들께는 다음 영상에서 더 특별한 피부관리 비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박세현입니다. 박사님, 정말 젊어 보여요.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비결이 뭐예요? 제 단골 환자분들이 항상 묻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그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김 여사, 요즘 얼굴이 환해졌어. 어디 성형이라도 했나? 갑자기 혈색이 좋고 윤기가 돌아. 뭐 바르는 거 있지?
이런 반응 여러분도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병원에서 20만 원씩 받는 고급 관리보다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주방에 이미 있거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박사님, 제가 비싼 화장품을 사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유명한 병원에서 관리받았는데 결국 일시적이었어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안고 찾아옵니다. 돈은 많이 썼는데 효과는 없고 결국 실망만 가득. 제 방법은 다릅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단돈 10,000원으로 30만 원짜리 화장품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피부 노화를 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명숙님은 깊은 주름과 건조함으로 고민하셨는데 제 방법을 따라하신 지 한 달 만에 손주들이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라고 말했답니다. 박영자님은 2주 만에 친구들에게
얼굴에 뭘 한 거야?
물어보셨대요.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꿀은 단순한 보습제가 아닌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피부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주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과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제가 수년간의 연구와 실험을 통해 완성한 황금 비율의 꿀팩 레시피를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따라 할 수 있고 어떤 부작용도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알게 될 이 비밀로 여러분의 피부는 물론 자신감과 행복까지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루가 다르게 주름이 펴지는 걸 느꼈어요. 거울 볼 때마다 웃게 돼요.
김옥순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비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 비법의 핵심 성분인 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꿀은 단순한 단맛 첨가물이 아닙니다. 꿀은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완벽한 피부 관리 성분입니다. 여러분, 비싼 화장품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뭔지 아세요? 항산화 성분, 보습 성분, 항염 성분, 이런 것들이 들어있죠. 놀랍게도 꿀에는 이 모든 성분이 자연 그대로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꿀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주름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해주는 성분이죠. 비싼 안티에이징 크림을 발랐는데도 효과가 없었어요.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피부는 역리에서 필요한 성분만 흡수합니다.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인공 성분은 분자 크기가 커서 피부 깊숙이 침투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꿀에 함유된 영양소는 분자 구조가 작아 피부 깊은 곳까지 쉽게 흡수됩니다. 또한 꿀에는 비타민 B군, 미네랄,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줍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핵심 단백질이죠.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생성이 감소하는데 꿀이 이 과정을 도와주는 겁니다.
제 피부가 예전처럼 탱탱해졌어요. 마치 시간이 거꾸로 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꿀을 활용한 관리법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든 꿀이 똑같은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시중에 파는 저렴한 가공 꿀은 고온 처리 과정에서 대부분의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꿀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국산 천연꿀을 사용해야 합니다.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이 가장 좋습니다. 다른 천연 성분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꿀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효과가 있지만 제가 연구한 황금 비율 꿀팩을 사용하면 그 효과가 3배 이상 증폭됩니다. 이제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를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첫 번째, 국산 천연꿀 1큰술을 준비합니다. 금속 숟가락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꿀의 효능이 금속과 만나면 감소합니다. 나무 숟가락이나 실리콘 스푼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1큰술을 섞습니다.
요거트에는 유산균과 유산이 풍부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꿀의 보습 효과와 요거트의 각질 제거 효과가 만나면 피부가 한결 매끄러워집니다. 세 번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3에서 5방울을 첨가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비타민 E가 풍부해 피부 재생을 돕고 꿀의 영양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박사님, 저는 꿀 알레르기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대체법도 알려드립니다. 프로폴리스 원액 반 작은 술을 대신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만드는 항균 물질로 꿀과 비슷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 세 가지 재료를 유리나 도자기 그릇에 담아 잘 섞어주세요. 이것이 바로 제가 특별히 개발한 황금 비율 꿀팩입니다. 이 비율은 수년간의 임상 실험을 통해 얻은 결과로 최상의 효과를 내는 비율입니다.
이 꿀팩 정말 신기해요. 바르고 난 다음 날 피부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꿀팩의 효과를 최대화하려면 올바른 사용법을 알아야 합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꿀팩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피부를 깨끗이 세안합니다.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칼리성 세안제는 피부 장벽을 약화시켜 꿀팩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안 후 준비한 꿀팩을 얼굴에 고르게 펴 바릅니다. 이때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말고 얇게 발라주세요. 눈가와 입가 주름 부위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도 좋습니다. 꿀팩을 바른 후 10분간 기다립니다. 10분 이상 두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정확히 10분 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어냅니다. 찬물이나 뜨거운 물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씻어낸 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톡톡 두드려 제거합니다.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문지르면 피부에 자극을 주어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박사님, 일주일에 몇 번 사용해야 효과가 있나요?
꿀팩은 주 2에서 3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월수금이나 화목토, 본인의 일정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효과를 보고 싶다고 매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꿀팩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는 꿀 플러스 루틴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을 함께 실천하시면 꿀팩의 효과가 2배 이상 커집니다. 바로 다음 챕터에서 꿀 플러스 루틴과 실제 사용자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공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황금 비율 꿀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꿀팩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할 꿀 플러스 루틴을 함께 실천하시면 그 효과가 2배, 3배로 커집니다. 꿀 플러스 루틴은 총 3분이면 충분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죠. 이 3분의 투자로 10년은 어려 보이는 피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찜질입니다. 꿀팩을 바르기 전 깨끗한 수건을 미지근한 물에 적시셔 전자레인지에 10초간 데웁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주의하세요. 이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을 2분간 덮어 찜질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공이 열려 꿀팩의 영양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게 됩니다. 박사님, 찜질 후에 피부가 붉어지는데 괜찮을까요? 찜질 후 피부가 살짝 붉어지는 것은 정상입니다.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나타나는 현상으로 오히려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운 찜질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살짝 따뜻한 수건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는 온열 마사지입니다. 꿀팩을 씻어낸 후 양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듭니다. 어릴 적 겨울에 손을 비벼 따뜻하게 했던 그 방법 기억나시죠? 이렇게 따뜻해진 손바닥으로 얼굴을 1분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이때 문지르지 말고 살며시 누르는 느낌으로 하세요. 온열 마사지는 피부 속 림프 순환을 촉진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얼굴 부종을 완화해줍니다. 또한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도와 탄력 있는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는데 이 마사지를 하고 나면 확실히 붓기가 빠져요. 이런 효과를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지압 포인트입니다. 피부 탄력에 중요한 지압 포인트 세 곳을 알려드립니다. 턱 아래, 귀 앞, 그리고 눈 옆 관자놀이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가볍게 3초간 눌러주세요. 각 포인트마다 3번씩 반복합니다. 이 지압법은 얼굴 근육을 자극해 표정 주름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꿀 플러스 루틴은 병원에서 20만 원 이상 받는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관리와 원리가 같습니다. 하지만 비용은 거의 들지 않죠. 이 방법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피부 나이를 10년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3주 정도 꾸준히 하니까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명숙님의 사례입니다. 이명숙님은 깊은 주름과 건조함으로 고민하셨습니다. 고가의 화장품을 사용해 봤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죠. 그러다 제 방법을 알게 되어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깊었던 눈가 주름이 눈에 띄게 완화되었고 건조했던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박영자님의 사례입니다. 박영자님은 처진 볼살과 팔자주름으로 고민하셨습니다. 제 방법을 2주간 실천한 후 동창회에 나갔더니 친구들이 성형수술했냐며 놀랐다고 합니다. 특히 온열 마사지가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하시네요. 이순희님은 칙칙한 피부톤과 잡티로 고민하셨습니다. 꿀팩에 레몬즙 3방울을 추가로 섞어 사용하셨더니 한 달 만에 피부톤이 밝아지고 잡티가 옅어졌다고 합니다. 모임에 가면 친구들이 비결을 물어본다고 하시네요. 마지막으로 김옥순님의 사례입니다. 김옥순님은 이미 비싼 화장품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꿀팩을 사용하기 전에 찜질을 하고 화장품을 바른 후에 온열 마사지를 하니 화장품의 효과가 2배로 좋아졌다고 합니다. 비싼 화장품을 버릴 필요 없이 흡수력을 높이는 방법이 있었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피부 고민을 가진 분들이 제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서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소 3주, 이상적으로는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셔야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었어요. 저에게 투자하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신 우리 세대. 이제는 자신을 위한 작은 투자를 할 때입니다. 하루 3분, 이 작은 투자로 10년은 어려 보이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박사님, 꿀팩 효과를 더 오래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꿀팩의 효과를 오래 유지하기 위한 일상 속 작은 습관이 있습니다. 이 습관들은 꿀팩의 효과를 2배, 3배로 높여줍니다. 여러분, 꿀 피부 도전해 보실 준비 되셨나요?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사님, 저 이명숙이에요. 정말 감사드려요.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명숙님은 67세의 남편을 떠나보내고 우울증을 겪으셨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늙어버린 자신의 모습에 자신감을 잃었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는 게 두려웠어요. 어느 순간부터 주름이 깊어지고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할머니 얼굴이 거칠어라고 했을 때 정말 상처받았어요.
이명숙님은 백화점에서 30만 원짜리 고급 화장품을 구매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제 방법을 알게 되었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꿀이랑 요거트로 뭐가 달라지겠어? 싶었거든요. 그런데 믿기지 않아요. 3주 정도 지났을 때 손주가 놀러와서 보들보들해 라고 말해줬어요. 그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명숙님은 3개월간 꿀팩과 꿀플러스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셨고 깊었던 눈가 주름이 눈에 띄게 완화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아 최근에는 동네 합창단에도 가입하셨다고 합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거울부터 봐요. 예전엔 피하던 거울인데 이젠 보는 게 즐거워요. 박사님, 정말 감사해요.
다음은 박영자님의 이야기입니다. 박영자님은 처진 볼살과 팔자주름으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가 탱탱했는데 50대 후반부터 급격히 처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고등학교 동창회에 안 나간 지 거의 50년 됐어요. 친구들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다들 잘 나가고 관리 잘 하는데 저만 너무 늙어 보이는 것 같아서요.
그러던 중 박영자님은 제 꿀팩 방법을 알게 되었고 2주간 매일 꿀팩과 온열 마사지를 실천하셨습니다.
용기를 내서 동창회에 나갔는데 친구들이 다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영자야, 너 얼굴에 뭐 했니? 어쩜 그렇게 피부가 좋아? 하고 물어보는데 얼마나 뿌듯하던지. 비결을 알려달라고 하길래 박사님 방법을 다 알려줬어요. 이제 우리 동창들끼리 꿀팩 모임을 만들었답니다.
특히 박영자님은 온열 마사지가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하십니다. 볼살이 탱탱해지고 팔자주름이 옅어져서 10년은 어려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고 하네요. 이순희님의 사례도 정말 놀랍습니다. 이순희님은 칙칙한 피부톤과 잡티로 항상 고민이셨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 자외선 노출이 심했고 그 결과 피부에 잡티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순희님은 제가 알려드린 꿀팩에 레몬즙 3방울을 추가로 섞어 사용하셨습니다. 레몬즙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미백 효과가 있거든요.
박사님, 저 이순이에요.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전 남편이 5년 전에 젊은 여자 때문에 바람나서 이혼하고 절 떠났거든요. 그때 정말 상처받았어요. 남편이 밉고 화가 날 때마다 그 젊은 여자 얼굴이 떠오르면서 제 얼굴을 보게 되더군요. 자책하고 싶지 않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한숨만 쉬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때 박사님을 만나게 되었죠. 박사님을 만났고 알려주신 대로 꿀팩을 사용했지요. 한 달 정도 꾸준히 했더니 얼굴이 환해지더라고요. 잡티도 옅어지고 피부톤이 밝아졌어요. 얼마 전에 마트에서 우연히 전 남편을 만났는데 절 알아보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인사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못 알아봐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 정말 좋아 보인다며 연신 칭찬하는데 그 순간 너무 뿌듯했어요. 후회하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이순희님은 이제 친구들이 계속 피부 비결을 물어본다고 하시네요. 덕분에 이제는 미용 선생님이 되었다고 웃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옥순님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저는 아들이 사준 비싼 화장품 효과를 두 배로 보고 있답니다.
김옥순님은 평소 피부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해외에 사는 아들이 명품 화장품을 선물로 보내주곤 했죠.
아들이 외국에서 비싼 화장품을 보내줘요. 한 세트가 100만 원이 넘는다던데. 그런데 솔직히 그렇게 효과를 못 느꼈어요. 그래도 아들 마음이 고마워서 열심히 발랐죠.
그러던 중 김옥순님은 제 방법을 알게 되었고 화장품을 바르기 전에 찜질을 하고 바른 후에 온열 마사지를 해보셨습니다.
세상에, 같은 화장품인데 효과가 달라요. 찜질하고 나서 화장품을 바르니까 흡수가 잘 되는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그리고 온열 마사지를 하니까 화장품이 피부 깊숙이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일주일 만에 피부가 달라진 걸 느꼈어요.
김옥수님은 이제 아들에게 비싼 화장품보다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줬다고 하시네요. 아들이 다음에 한국에 오면 꿀팩 재료를 사가지고 미국에 있는 며느리에게도 알려줄 거라고 합니다.
비싼 화장품을 버릴 필요 없이 흡수력을 높이는 방법이 있었네요. 이제 화장대에 있는 모든 제품의 효과를 두 배로 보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꿀 플러스 루틴은 병원에서 20만 원 이상 받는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관리와 원리가 같습니다. 하지만 비용은 거의 들지 않죠. 이 방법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피부 나이를 10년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3주 정도 꾸준히 하니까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황금 비율 꿀팩과 꿀 플러스 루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비법들이 여러분의 아름다움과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정보를 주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공유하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비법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